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5월 24일 하늘평화 중고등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성소 가운데 담대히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온전한 마음 또 온전한 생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첫 번째 부를 찬양의 제목은요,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성소로 가네라는 찬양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성소로 가네. 영광스러운 이곳에 우리 기쁘게 왔네. 거룩한 보좌 앞에서 따뜻함을 느끼네. 우리 마음 경배하며 찬양의 제사 드리네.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성소로 가네. 영광스러운 이곳에 우리 기쁘게 왔네. 거룩한 보좌 앞에서 따뜻함을 느끼네. 우리 마음 경배하며 찬양의 제사 드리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세. 우리 모두 주님께 기쁨의 제사 드리네.
주의 말씀 주시고,
주의 말씀 주시고 우리 감사드리네. 주의 날개 그늘 밑 우리 피난처 되네. 주의 길을 따르며 우리 주께 순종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찬양의 제사드리네. 찬양의 제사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찬양의 제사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의 제사 드리며,
찬양의 제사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찬양의 제사,
찬양의 제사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주님께 예배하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엎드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그 어느
내겐 필요 없습니다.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합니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습니다. 주님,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주님만,
주님만 경배해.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비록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모습이지만 우리가 엎드려 온 마음과 전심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예배 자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세우신 예배자가 내가 될 수 있도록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달라고 이 시간 간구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로지 주님을 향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것을 온전히 내어놓고 다른 것 필요 없고 주님만 만나며 경배하며 나아가시는 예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엎드려 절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께 온전하게 우리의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마음을 쏟는 그 귀한 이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또 코로나19로 인해 모두들 힘든 가운데에도 함께해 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은 교회가 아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조금씩 흐트러진 모습으로 예배 드릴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부모님을 속상하고 해드렸을 때, 그리고 알게 모르게 친구들을 힘들게 한 때도 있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코로나19로 인해서 긴 시간 동안 학교에 가지 못하다가 지난 20일 고3이 개학을 하면서 점차 모든 학생들의 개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학교가 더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철저한 방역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학생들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가 건강하게 학교 다닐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청소년부도 다음 주일부터는 교회에서 예배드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헌신으로 준비하여 주시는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간사님들 모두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세요. 우리 교역자님들이 청소년부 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만나러 갑니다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신청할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 학생들이 신앙이 더욱 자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항상 우리 친구들을 만나지 못했었어도 늘 사랑의 마음으로 학생들의 건강과 평안을 위해 기도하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간사님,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께 더욱 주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게 하여 주세요. 다음 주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더 안전한 예배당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5월 24일 중고등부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배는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려주시고 오늘도 자치회가 12시 30분부터 진행됩니다. 모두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헌금은 다음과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안내 영상 받으셨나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 프로젝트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여러분 전도사님, 목사님들께 그리고 선생님들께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입교가 7월 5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3 이상 학생들 중에 아직 세례 입교하지 못하신 친구들은 선생님 혹은 교역자들에게 신청해 주시면 교육 후에 세례 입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6월 7일까지입니다. 다음 주 5월 31일부터 현장 예배를 다시 시작할 계획입니다. 중등부는 쉼터 지하 2층, 고등부는 쉼터 2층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예전과 같이 10시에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꼭 함께 얼굴 보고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인사할 수 있네요. 다음 주에 만나요. <laughs> 안녕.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릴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우린 기뻐 노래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기쁨의 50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쁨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나요?
사람으로서 행복한 삶, 또 기쁜 삶은 아마 모든 사람들의 최대 관심사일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건강을, 또 어떤 이들은 돈을, 또 어떤 이들은 안정한, 안락한 가정을, 또 어떤 이들은 좋은 직업을 행복의 기준으로 제시하죠. 당장 TV를 틀어봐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조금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에 대해 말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수많은 드라마, 또 예능, 영화들도 결국 한 번 더 웃도록 하고 또 한 번 더 위로받도록 하는 것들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 무엇보다 먼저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정말 내가 나다워지려면, 또 사람이 사람다워지려면 나를 그리고 사람을 지으신 분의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 어느 것이든 그것을 만든 이가 가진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그것답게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분의 우리를 향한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 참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또 내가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지 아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분 안에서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무엇보다 이 말씀이 삶으로 먼저 받아지기 위해서는 나를 만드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먼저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정말로 이렇게 진하게 만나야 합니다. 나를 지으신 분을 만난다면 이제는 시선이 바뀌어 더 이상 내 삶, 내 눈앞에 펼쳐진 삶을 살기에 급급해하지 않고 나에게 시선을 들어 그분을 바라보며 말씀에 기준을 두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요, 생각보다 기뻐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왠지 예수님 따라가는 길에는 기쁨보다 고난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왠지 예수님 믿으며 살아가는 길에는 조금 더 나를 자제해야 하고 조금 더 기쁨을 억눌러야 할 것 같고 조금 더 고난이 있는 길을 선택해야 할 것 같지만 무엇보다 성경은 기쁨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항상 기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니, 기뻐하면 기뻐했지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당장 지난주에 나의 삶을 돌아봐도 슬픈 일, 안타까운 일, 또 억울한 일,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이 세상은 왜 이러지 하는 그런 답답한 일들이 기쁜 일보다 더 많이 나의 삶을 채우는데 말입니다. 좋아하는 친구들을 만나고 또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재밌는 영화와 드라마를 보고 또 무언가를 성취해내고 무언가를 얻고 그러면서 기뻐하고 그렇게 기뻐했다가도 부모님과 다투고 또 친구와 다투고 또 성적이 내 마음대로 잘 나오지 않고 공부하는 것이 너무 힘들고 그리고 상황이 뜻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실망하고 무너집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그럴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했던 것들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슬퍼하고 뜻대로 될 때 우리는 기뻐합니다. 나의 시선이 나의 상황에만 머문다면 우리는 그렇게 슬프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며칠 전 저희 아빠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좀 여러 가지로 힘들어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술 한 잔을 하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아빠를 보니 마음이 너무 이렇게 무너지게 아팠습니다. 어려운 상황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괜찮아질까 계속해서 계산하는 아빠를 보았습니다. 술 한 잔에 위로받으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지 고민하고 그 방법을 계속해서 제 앞에서 아빠는 찾았습니다. 들어보면 결국 아빠를 온전히 또 영원히 행복하게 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결국 있다가도 없을 것들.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저희 아빠의 고민의 무게를 다 알 수 없고 또 얼마나 힘들게 또 고민하고 살아가는지 다 알 수 없지만 이제는 아빠가 조금 더 한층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중심을 옮겨서 좀 진짜 참된 평안을 누리길 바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빠를 하나님께서 매우 긍휼히 여기시고 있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이 얼마나 우리 삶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지, 정말 그것들로 인해 삶이 행복해질 수 있을지, 그것들만 있다면 삶이 행복해질지, 그럼 그것이 있다가 없어진다면 더 슬프진 않을까? 내가 믿는 변치 않은 하나님을 아빠도 믿음으로 고백하는 날이 오기를 기도하면서 내가 먼저 더 그렇게 살아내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 믿으며 살아가는 이 길에도 슬프고 걱정되고 화나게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기쁨과 위로를 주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우리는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들에만 소망을 두고 내 기쁨의 기준을 둔다면 당연히 그것이 있으면 기쁘고 그것이 없으면 불행해지는 삶을 살게 되겠죠. 허락해 주실 때는 감사와 기쁨, 허락해 주지 않으실 때는 불평과 원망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평생을 마음을 졸이며 혹시 또 실패하지는 않을까? 또 이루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또 부족해지지는 않을까? 또 남들보다 뒤처지지는 않을까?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안 열어주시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들을 기쁘게 했던 것들이 지금도 나를 막 기쁘게 하고 있나요? 아니면 저번 달에 나를 슬프게 했던 것들이, 또 나를 걱정하고 낙심하게 했던 것들이 지금도 나를 슬픔에 매어 있게 하고 있나요? 아닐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그 방법들을 제시하고, 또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지 못하도록 눈에 보이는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지만, 그러한 불쌍한 삶 가운데에 하나님 친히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두어야 한다. 그래야 매일을 기쁨으로 살아낼 수 있어. 내가 널 그렇게 지었어. 변하지 않는 것은 나뿐이야. 그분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기에 이 세상 일로 변할 수 없고, 이 세상보다 위에 계시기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영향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시며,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아시기에 우리의 연약함에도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돌아설 때에도 여전히 그 자리에서 변치 않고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분께 닿을 수 있으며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흔들리더라도 하나님 손 꼭 붙들고 흔들리도록, 죄로 다시 돌아가더라도 금방 깨닫고 돌아올 수 있도록, 당장 내 눈앞의 일로 무너질지라도 다시 눈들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완전히 휩쓸려 내려가지 않도록 꽁꽁 묶어주시는 분, 그분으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 영원히 죽을 나를 살리셨으니, 여전히 볼품없는 나를 귀하다 해주시니, 이 큰 우주에서 살아가는 정말 보잘것없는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니, 그리고 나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을 정말로 다 알고 계시니, 불평해야 하는 수백 가지 이유들을 하나님 한 분으로 이기는 삶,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임을 매일 확신하는 삶, 그래서 기뻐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만드시고 지으시고 나의 삶을 정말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더 뜨겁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당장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 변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쁨의 이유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날들에 대한 감사, 또 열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 그것들로 인한 기쁨, 그런 것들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 자체로 그 신실하고 변치 않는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충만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현실 앞에 계속해서 무너지고 마음이 흔들립니다. 유일하게 흔들리지 않으신 분 붙들고 삶의 구석구석을 살아가는 우리 되도록 성령님 붙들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기를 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